아, 샜어, 샜어. 센 거 맞아. 대지급금 신청을 드디어 할 수가 있답니다. 헉! 닭달 먹여야 돼 하고 찍혔다 지금. <laughs> 예사에서 티켓팅 하지 마.
야, 나 빼고 다 내려놔.
마라로제 꼬바로.
품절시대.
오늘의 쿠팡템. 아, 근데 뭐지? 약간 가글 섞인 냄새가 났는데 오늘. 근데 가글 냄새가 났는데. 왜냐면 제가 집에서 요리를 많이 해먹는데 집게 하나로 살긴 좀 빡세더라고요. 실리콘 집게 빨간색. 사실 이거 빨간색 사고 싶지가 않았는데 색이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뭐 강제로 샀어요 그냥. 어쩔 수 없지. 아, 샜어, 샜어. 센 거 맞아. 샜는데? 어디서 샌 거야? 어쩐지 이걸 딱 집는데 그 가글향이 너무 많이 나는 거예요. 아, 그리고 전자 저울도 샀어요. 나 같은 요리고자들은 계량이 필수인데 자꾸 계량을 안 하고 요리를 하니까 쓰레기가 만들어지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헉! 건전지 없어? 아, 있지. 저 빈장 제대로 상할 뻔. 아, 근데 우선 지금 택배가 먼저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조금 있다가. 왜냐면 이게 사실 많지는 않은데 패딩 종류고 이러니까 그것 때문에 좀 부피를 많이 차지해요. 그래서 아마, 아마, 아마도 촬영 주기를 조금 조금씩 당겨야 될 것 같아요. 타다. 샘플 깔 시간이 왔다. 코듀로이 패딩이에요. 완전 따숩따숩. 음, 귀엽다. 깔끔한 패딩. 되게 보들보들하고요. 대충 요로하다. 귀여운데? 제가 지금 일하는 데에서, 아, 뭐 나쁜 소식은 아니고요. 일하는 데에서 원래 그 계약을 했었을 때 그 몇 월부터 몇 월까지는 이제 애들 뭐 방학 있고 이래가지고 열 시 반에 퇴근해야 된다. 제가 원래 한 시 반 퇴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오케이 했지. 근데 요번에 또 빨리 퇴근할 시기가 아니긴 한데 그 어느 학교에서 갑자기 일방적으로 캔슬을 내버려가지고 퇴근 시간이 좀 앞당겨졌다. 좀 그랬어요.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열 시 반에 퇴근을 할 것 같고요. 그리고 내가 해야 될 거, 제일 중요한 거, 대지급금 신청을 드디어 할 수가 있답니다. 드디어 후기를 짤 수 있게 됐다. 일단 내일 돈이 들어올 테니까 이거는 혹시 모르니까 자세하게 아예 한 편을 만들어서 올릴게요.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피곤해. 밥을 먹고 자니까 제대로 잠을 못 자가지고. 아빠 접수. 다 접수 완료했습니다. 드디어. 와, 이게 진짜 유월 달 중순부터 이 일이 벌어졌었는데 진짜 거의 육 개월 다 돼서 해결이 되긴 되네요. 저는 솔직히 진짜 이번 연도에도 못 받을 줄 알았어요. 다른 쌤들은 어제 신청해서 오늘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뭐 이쁜 거. 마음에 드는 게 없냐. 미치겠네. 하, 이쁜 게 없냐. 미치겠네. 아, 너무 피곤해. 와, 다크서클 봐. 뭔 일이야. 아, 왜 이렇게 기운이 빠지냐. 아, 아야, 아야. 아야. 나 금요일날 또 약속 있는데. <laughs> 토요일도 있고 일요일도 있고. 일요일은 내 촬영 때문에 그긴 하지만 토요일날 나 무슨 약속 있었던 것 같은데 뭐지 도대체? 뭐였을까? 토요일날 뭐가 있었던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어제 산 유부초밥. 이거 근데 너무 핑크색으로 나오는데? 이게 맞나? 음, 한결 이쁘게 나오는 거. 아, 지다.
스포츠 복합시설 맞아서 정답입니다. 어, 정답. 네. 정답입니다. 어, 정답. 네. 달리기 하는 데인가요, 그러면?
관점. 하늘씨 너무 좋아하죠, 이런 거. 너무 재밌어요.
귀여워.
너무 재밌어요. 네. 자, 오늘은요, 이 여러분과 함께할 그 세계사는요, 인류 역사에.
끝. 배불러. 제가 오삼겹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그 항상 먹는 오삼겹이 있어요. 요 삼, 오삼겹인데 엄마가 티비 보다가 이거 있는 거 보고 헉! 우리 딸 먹여야 돼 하고 시켰대 또. <laughs> 어, 아직, 아직 많이 남았는데 이렇게 소스 두 개가 있어요. 매콤 소스와 무슨 육참 소스인데 제, 그 제가 먹어봤을 때는 소스는 맛없었어요. 제가 다이소에서 무엇을 샀냐면 바로바로 애플워치 스트랩을 샀어요. 짱 많이 샀죠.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네 가지를 샀어요. 이게 제가 애플워치 사고 한 번 갈았나? 저도 이거 진짜 뒤집어지고 오래 써가지고.
아, 제가 지금 뭐 하고 있냐면 오 분 뒤에 이제 엔시티 엔시티 <laughs> 티켓팅이 있어서, 근데 이제 제 인터넷 하다가 티켓팅을 해달라는 의뢰를 받아가지고 제가 어떻게 들고 있냐면 <laughs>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거 휴대폰, 업무폰, 노트북, 아이패드. 그리고 저거 좀 이따가 시계용으로 노트북 하나 켜는. 와, 밖에 미쳤다. 나 무서운데? 와, 하나 예대 떴고. 와, 이 네 개의 기계 중에서 하나밖에 안 터지네. 와, 튕겼다. <laughs> 엔시티의 힘이 이렇게 크네요. 잘 돼가고 있는 건 알았는데. 아, 근데 씨, 예사에서 그- 예사에서 좀 하지 좀 마, 진짜. 예사에서 티켓팅 하지 마. 자, 난 예사가 제일 싫어. 서버가 거지면 서버를 늘려, 이 새끼들아. 씨, 졸라 마음에 안 들어. 아, 아, 와, 얘네 드디어 떴다, 씨. 와, 한 시간 만에 진짜 처음 탔어, 지금. 와. 내가 지금 예대 하나 뜬 걸로 이렇게 행복해야 돼? 근데 웃긴 거는 한 시간 만에 이게 겨우 떴어. 힘들게 예대까지 <laughs> 왔는데 여기서 줄어들 생각도 안 하네. 제가 낮잠을 자고 친구가 대구에서 와가지고 데리러 가고 있습니다. 그 전에 탕후루 먹고 싶다 해가지고 탕후루 탕후루 파인애플 하나랑 샤인머스켓 먹고 싶다 해가지고. 응? <laughs> 분명히 두 정거장이라 애가 안 내려. 어, 어 이거 이 버스가 아닌가?
아니, 나 니한테, 야, 나 빼고 다 내려라고 말하고 했단 말이야. 야, 사람들이 나 빼고 다 내려.
깜짝.
이거 보내려고 했는데. <laughs> 기사님이랑 눈이 마주친 거야.
어.
아무리 봐도 기사님이 더 운전하실 분이 아니야. 막, 막 공책 같은 거 차라고 막 이렇게 펼치더라고.
아, 개웃긴다.
그래서 여기 단가? 내가, 그러니까 내가 마지막으로 들은 게 무슨 초등학교였단 말이야.
어. 어.
그래서 나는 하나를 더 가야 된다 생각하고 있었어.
아.
<laughs>
식사 도착. 밥 두 개 시켰고. 근데 여러분 이거 공깃밥 천오백 원이 배신당했어. 마라로제 꼬바로우.
에, 에, 아유, 감성.
그릇이 너무 감성이 없다.
이렇게 감성 있는데?
있는 건 맞아?
응.
오케이, 알겠어.
아, 맛있겠다.
개맛있겠다. 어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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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개맛있어. 진짜 맛있다.
열한 시 사십 분 점심시간.
나 열한 시에 점심 먹을래.
비슷한.
<laughs> 둘 다 불쌍하다. 음, 잘하네. 이거 랭킹 일 위다. 왜 이렇게 밝게 나오냐 이거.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어, 한 입 하고 얘기를 다 하자.
<laughs> 이 나간다 인간.
<laughs> 그러면서 왜 하는데?
따라해보고 싶었다. <laughs> 아, 해요. 못 쓸 건데.
씹어봐.
아, 이거 너무 해요. 응.
음, 여기 탕후루 잘하네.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어.
여기 괜찮다.
그래?
나 대구에서 먹은 왕가는 다 실패했어. 이거는 다 엄청 얇은데 얘는 되게 두꺼워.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
Let's go, let's go.
이마트 먼저 갈까요?
야, 맞다. 야, 킹크랩 반값 한다며.
뭐? 아우, 너 왜 이렇게 크게 말하니? <laughs> 오케이.
킹크랩부터 보러 갈까?
여기 스타벅스도 있고요. 밥집. 어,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
킹크랩 때문인가?
아.
아니, 그 킹크랩 물가가 내려가가지고 그래서 막 진짜 거의 반값, 반값보다 막 싸게 사 먹을 수 있다는 거야.
<laughs> 어. 뭐식이야? 그건 못 참지.
어, 못 참지. 야, 이거 크롱즈 개 맛있으니까 하나 사자.
뭐? 크로플?
크롱즈.
크롱지?
어.
오케이. 엄매매 맛있겠다.
이거 맛있겠다. 내가 말한 게 이거야.
아, 이거?
음.
나중에 사가자.
봐봐, 오천팔백팔십 원.
어, 맞네. 아, 품절 시쟁. 품절됐다, 자기야. 점점. 그래.
아유,
일찍 끝날만 하다. 그 시간 좀 서운하긴 하다.
인정, 인정.
그래, 인정. 근데 좀 서운하긴 하다. 내 건 왜 없냐?
좀 많이 서운하네.
<laughs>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하다이.
야, 진짜.
내 입에 들어올래? 와, 맛있겠다.
야, 야, 바스크 치즈케이크 짱 귀엽다.
야, 너 이 새끼 너.
아니, 두 개 들어있구나.
야, 육천 원?
왜 네 개 든 것처럼 말하지?
<laughs> 화가 많네 우리. 시나몬 에그 타르트? 초콜릿 에그 타르트? 이씨, 너 이 자식, 너 몇 개 들어있어? 여섯 개. 맛있겠네.
우리 여기 싸우러 왔지?
어, 그럼 통장과도 싸우고. <laughs> 이야, 떠먹는 윌도 있어. 윌 맛있는데.
요것도 한 사발이 할까?
요거트 한 사발이 해?
우리 그 끌게 좀 가지고.
근데 카트는 왜 안 갖고 와?
그러니까
<laughs> 진짜 몸만 덜렁.
야, 비록 뭐 한 개를 담더라도 맞지?
그래.